열 명 중 한 명의 아이는 수업을 이해하지 못한 채 하루 여섯 시간을 앉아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의 수업 시간이 즐거울 수 있도록 올바른 진단과 기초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은 체계적인 진단으로 아이의 어려움을 보다 입체적으로 파악하여 배움이 느린 아이들이 공부에 흥미를 잃지 않도록 맞춤 교육을 진행하고 모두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교육 환경을 조성합니다. 배움이 행복한 학교, 기초학력으로 만들어갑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